잡아놓고 피니시. 가만히 계세요. 잡아놓고 피니시. 가만히 계세요. 에러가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에러가 거의 없잖아요. 도미니크 팀 아시죠? 그 동작을 빠르게 숙달하면은 선수들처럼 스윙이 나오는 거죠. 자, 쭉. 그렇죠. 자, 쭉. 그렇죠. 다 들어가잖아요. 공 다 들어가잖아요. 포핸드 백핸드 치시는 거 봤는데 거기서 제가 조금 교정해드릴 거 조금만 더 잡아드릴게요. 자, 예. 쭉, 준비. 하나, 쭉, 준비. 하나, 쭉, 준비. 하나, 쭉, 예. 하나, 쭉, 오케이. 초보자 분들한테도 강조를 많이 하는 거지만 가장 중요한 분들이 저는 중급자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이제 기초를 배우시고 이제 게임을 하시잖아요. 그럼 게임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폼이 망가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레슨을 병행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만 컨택하고 끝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포핸드 몇 개만 보더라도 여기서 이런 스윙이 좀 많으세요. 마지막에 피니시 동작, 마지막에 잡아주는 거 맨 처음에 테니스 배우실 때 배우셨죠?
아, 네네.
네, 그 동작 한번만 저한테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준비. 그냥 버텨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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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버텨볼게요. 그냥 스탑 해볼게요. 자, 마지막 피니시 할 때. 피니시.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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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준비. 잡아놓고. 피니시. 가만히 계세요. 다시 지금도 여기서 탕. 이렇게 흔들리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탕. 그 다음에 돌아갈 때 스텝으로 갈게요. 지금 제가 맞춰드리는 공인데도 지금 삑사리 많이 맞고, 네. 그 이유가 지금 몸의 흔들림이 좀 많으셔서 그래요. 우리가 테니스가 어려운 게 뭐냐면 나도 움직이지만 공도 움직이잖아요. 공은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나는 버틸 수 있잖아요. 나는 버텨보면서 한번 볼을 한번 쳐볼게요. 자, 놓고 버티시고, 준비. 하나, 잡아놓고 버티시고, 준비. 하나, 놓고 버티시고, 준비. 자, 잡아놓고 버티시고, 준비. 자, 잡아놓고 버티시고, 준비. 자, 잡고 버티시고, 준비. 자, 잡아놓고 버티시고, 준비. 하나, 잡아놓고 버티시고, 오케이. 뭐 중간에 뭐 점프를 뛰신다든지 여러 가지 다른 스텝을 쓰신다든지 그런 거는 좀 나중에 코칭을 해드릴 건데, 지금 잡고 준비하고 잡고 준비하고 피니시를 잡는 동작, 그걸 하셨는데 템포가 많이 늦는 것 같으세요? 템포가 뭐 그렇게 늦지 않으세요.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도미니크 팀 아시죠? 그 선수가 마지막에 잡는 동작이 굉장히 확실한 선수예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바라겠지만 한번 잡아주고 돌아오고 잡아주고 돌아오고 이 동작을 하시더라도 다음 준비가 그렇게 크게 늦지 않으니까 자기 스윙을 다 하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선수들이 지금 연결 동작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치고 스텝, 이 동작을 치면서 스텝을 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셔요. 태형님뿐만 아니라 많은 구독자분들도. 그래서 마지막에 잡고 가고 여기서 잡고 가고 해도 안 늦으니까 그 템포를 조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그 동작을 빠르게 숙달하면은 선수들처럼 스윙이 나오는 거죠. 자, 이제 백핸드도 한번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백핸드도 멈추지 마시고요. 멈추지 마시고 그냥 원래대로 한번 쳐볼게요. 다시. 자, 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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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쭉. 오케이. 자, 이번에는 한번 버텨볼게요. 한번 멈춘다는 동작을 저한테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죠. 안 늦어요. 크게 리듬이 달라지지 않죠. 그래서 이 동작을 빠르게 빠르게 하는 거지 빨리 센터로 돌아오려고 치다 말고 돌아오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내 공을 정확히 치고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정확히만 치셔도요, 볼 파워가 그렇게 약하지 않으세요. 내가 꼭 때려야지만 세게 날아가신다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내가 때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공을 쭉 밀어줘도 정확한 스윙만 갖고 있어도 볼 파워는 충분하니까 지금처럼 정확히 치고 다음 준비, 정확히 치고 다음 준비 하셔도 안 늦으셔요. 자, 포핸드 백핸드 같이 해볼게요. 하나, 고, 쭉, 예, 자, 하고, 쭉, 예, 자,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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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자, 잡아놓고, 쭉, 그렇죠. 정확도가 확 올라가죠.
오, 네.
아까 전에 포핸드만 드렸을 때도 컨택도 제대로 안 됐고 에러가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제가 랜덤으로 막 섞어드려도 지금 에러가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써야 되는 스텝이 여러 가지 있긴 한데 그걸 배우기 전에 일단 자기가 지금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그 스윙을 제대로 해주는 게 중요한 거죠. 그것만 하셔도 지금 에러가 확실히 줄으시니까 이런 생각을 좀 갖고 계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네.
자, 준비. 하나, 쭉, 예, 자, 쭉, 예, 자, 쭉, 그렇지. 자, 놓고, 쭉, 그렇죠. 자, 놓고, 쭉, 오케이. 자, 놓고, 쭉, 오케이. 자, 놓고, 쭉, 그렇죠. 자, 쭉. 그렇죠. 다 들어가잖아요.
예?
다 들어가잖아요.
아, 왜?
공 다 들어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기 스윙만 좀 잡아주셔도 지금 다 기본적으로 다 스윙을 다 갖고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 스윙을 안 하니까 문제인 거지 공에 따라서 스윙을 자꾸 바꾸시는 게 문제인 거예요. 계속. 자기 스윙만 좀 어렵더라도 버티고 버티고. 타점이 완전히 일정하지 않아도 돼요. 선수들이라고 다 일정하게 맞나요? 가까울 때도 있고 좀 멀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 자기 스윙을 가져가면서 거기서 컨택을 정확히 하는 거지. 이해 가시죠?
네.
네. 지금 영상도 한 번씩 게임 하시는 것도 보고 했는데 그럴 때 보면은 아, 저럴 때 좀만 잡아줘도 지금 훨씬 좋으실 것 같은 이 생각을 막 했거든요.
아, 맞아요.